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궁 받고 나서 도망치기가 힘들으니까.
더 좋은 물건 없어?
아무튼 고민 중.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때리고 부순다. 마음에 드는 거 기꺼이 채취해드리지. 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서 자비롭게 용서하라고.
금강이었으면 방금 킬각 봤을지도?
쓸만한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 제법이잖아.
잡히긴 잡힐 거야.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갈 수 있을지가 문제가 되는 거지.
이 매그너스가 간다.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좀 나와라.
Let me in now, don't be shy. We can be your summer story where dreams and reality collide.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Are we back to the start?
제법이잖아.
I can play the game, but I'm falling again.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No, don't hold back, take it far.
더 좋은 물건 없어?
Promise you the same if the pleasure began.
마음을 거다. 마음을 거다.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꺼져.
Maybe we can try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도망가.
저런.
over, so it's guaranteed. I'll be forever thinking more about you and me.
제법이잖아.
I don't wanna let you go. I don't wanna let you go.
잔챙이.
Tell me what you want to know. Run your fingers down me slow. 'Cause you're in my head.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있지.
You are, you are.
한번 볼까?
'Cause you're in my head. 'Cause you're in my.
첫패플님 hi.
I don't wanna let you go. I don't wanna let you go.
어, 내가 원작자다.
Tell me what you want to know.
<laughs> 안 된다.
Run your fingers down me slow. 'Cause you're in my head.
이제 좀 달려볼까?
You are, you are. 'Cause you're in my head.
제법이잖아.
'Cause you're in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자, 나 가시덤불 집결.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아, 보조. 철갑탄 갈증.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보라고. 어딜 도망가려고.
조심해, 데이터. 보기보다 튼튼한 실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리를 줬네? 거리 주면 죽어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때리고 부순다. 마음에 든다. 기껏 채취해드리지.
렉 걸리는 거 봐. 응.
이 정도면 충분해. 가자. 대충 때밀고 사는 거지 뭐. 평온도 별거 없어. 고작 들짐승 따위. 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 좀 아플 거다. 고작 들짐승 따위.
슬럼프가 너무 세게 왔다고요?
하루 종일 보물찾기고.
저런. 파이팅.
나쁘지 않아. 쓸만하군.
생존자가
근데 아마 지금 프리시즌이라 정규 시즌 되면은 금방 할 수도 있어.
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간다. 좀 아플 거다. 진정한 바이킹의 질주를 보여주지.
아니, 이 녀석 뭐야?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 하루 종일 보물찾기. 기름 좀 채우고 갈까?
라이터 가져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군. 감자? 한입거리지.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망치 하나만 더 찾고 갈까요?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이러면 대강 작은 된 것 같은데?
어딜 도망가려고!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학교 운석.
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 병원도 별거 없어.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
글쎄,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재밌지만 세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연구 중인 거라서. 아유, 오래 걸리네 여기. 저쪽 보면 나오네. 지금 한번 테스트 중이에요, 운영을. 오브젝트 위주가 나은지 벽을 보는 게 나은 건지,
고작 들짐승 따위.
우리 승률이 어떻게 다른지 좀 보고 있어요.
기름 좀 채우고 갈까?
근데 아마 랭크 들어가면은 오브젝트 위주로 운영하는 게 좀 힘들 가능성이 높아서, 왜냐면 셀린이 나올 테니까 거기부터는. 셀린이 이번에 패치되고 나서 플레이하는 걸 봤는데 여전하더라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막 약해졌다 그런 느낌은 체감상 그렇게 나진 않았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만히 덤벼! 괜찮지?
셀린 이기지 않나요? 매그너스가 좋아하는 구도면은 이길 수도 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 보자 덤벼!
확실히 W가 버프를 먹어서 이전보다는 확실히 잡기 쉬워지긴 했거든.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야!
근데 야생동물한테서 가챠템이 나오는 그게 좀 체감상 많이 떨어진 기분이 들어요.
어이! 이거 배 잘 고치면 되는 거 아니야?
위클 버리고 혈패 뽑는 게 그게 나을 수도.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일단 성당 쪽 갑시다
좀 아플 거다!
라고 생각했는데 변이 꽃과 있네. 보주카까지 한번 각을 볼까?
Looks like we've come to the end of the road. There's no point in running away now.
곰이 있네요.
I'd rather sleep until the storm is gone.
하루 종일 봉을 쳤지.
And she'd rather be shooting at me now. I know it will end up in anger. I don't think we grew up, we just became older.
이제 좀 달려볼까?
She's aiming bullets, ready to
좀 아플 거다!
어, 실수했다.
fire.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어, 레온 내려오는 소리 들리죠?
나약한 정자는 버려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 어딜 덤비려고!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야, 잔챙이들. 어이, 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
Looks like a blink of an eye's not enough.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She'd rather be staying for days now. I'd rather fix it than mess up again. She'd rather be burning it all now.
변이, 변이체 하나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In anger, I don't think we grew up, we just became her words ready to fire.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어딜 도망가려고! 평화대 덤벼!
십육 레벨이 문제네.
여기서 수다 떨고 있을 일 분만 기다리라고.
결과적으로 또 늦긴 했네요.
하루 종일 보물찾기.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달려볼까? 좀 아플 거다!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이거 이러다가 진짜 혈액 샘플 기다려야 할지도.
하루 종일 보물찾기.
한번 재키 불러 싸워볼까요? 맥클 보러 갔나 보다.
딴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고춧가루 먹었고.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타...
번화가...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고.
음, 아니요. 재키는 루프 타고 뒤늦게 간 것 같고, 알렉스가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스 타고 있는 거 먹으려고 하다가 죽은 것 같아요.
같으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내 앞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쓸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근데 치감 다 필요해 보이죠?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봐봐, 이십일 레벨 곰인데 그냥 가버린다니까?
고작 들짐승 따위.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두려움에 떨어라! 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고. 잔챙이들.
이제 번화가에서 뭘 뽑는다는 생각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좀 아플 거다! 약 더 딸린다.
아, 샹. 현우야, 넌 눈치가 없니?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좀 머네요.
쓸만한 물건 없나?
아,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 당장 나가야겠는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알렉스는 한판 붙고 있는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놈만 걸리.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저걸 이겨?
놈만 걸려. 그렇지. 거대. 바이킹의 질주를 보여주지. 어딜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체가 될 뿐이지.
사, 삼, 이, 일.
놈만 걸려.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떤 놈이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는 없다.
이거 그냥 벽 바로 되겠다? 저 제가 숫자가 낮진 않거든요?